안녕하세요. 김명천입니다. 오늘은 출생시로 우리 아이 좋은 만들기만 하다가 한번 저기 이 사주는 한동훈 사주입니다. 지금 현재는 뭐가 됐어요? 법무부 장관으로 저기 한동훈 법무부 장관으로 일하고 있죠. 사주 전체적으로 대운과 적호구주와 용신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뭐로 태어났어요? 을로 태어났어요. <clears throat> 을 자체는 버드나무라 어떤 곳에서 고난에서도 잘 헤쳐나가는 그런 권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뭐예요? 바지런하고, 또 하나는 여기서 을은 뭐를 갖고 있냐면 그 명예라든가 또 이 그런 쪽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뭐를 갖고 태어났어요? 해를 갖고 태어났어요. 여기에는 무갑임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뭐를 이 갑이 있기 때문에, 갑을 갖기 때문에 뛰어넘는 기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곳에 가서도 절대 지지 않으려는 그런 갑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뭐를 갖고 태어났어요? 처음에 계축이에요. 계하고 축인데 여기에서 보면 이것은 편인이고 축은 뭐를 까는 거냐면 여기한테는 편재를 까는 건데 편재 속에 뭐가 갖고 있어요? 여기 보면 편관을 뜨가 깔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기와 명예와 이런 것을 여기가 편재에 뭐 있어요? 편관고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이 고통을 갖다가 여기서도 뭐했다? 해냈다. 그런데 해와 자와 축은 해자축 이렇게 하고요. 해축은 뭐 있어요? 이 해와 축이 돼서 자기 몸으로 들어왔다는 거는 자기의 관을, 자기가 목표를 공부해서 목표를 세운 걸 뭐였다? 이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주 원판만 보고 얘기하는 거고요. 좀 이따 대운까지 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병이에요. 병에서는 그래서 병은 뭐 있어요? 상관이에요. 자기의 생각과 사상과 문화를 갖다가 똘똘 뭉쳤어요. 이 진은 진하고 축은 다 뭐냐? 이게 다 저겁니다. 이게 제 돈도 되고 뭐 여기에 진 속에는 진을 계묘였고 계가 있는데 계는 뭐 있어요? 이 인성인데 인성이 뭐 있어요? 재 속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관이 상관 속으로 자기의 생각 사상에 있는데 상관은 약간 불법적인 것도 있습니다. 거기에 진, 그러니까 이것은 자기의 안식구도 되고 자기 토도 되는데 이 진이 굉장히 크죠. 을계모. 그래서 뭐를 갖고 있는 거예요? 계를 갖고 있는데 이 계는 문서입니다. 그러니까 문서를 갖다가 뭐 있어요? 많이 갖고 있다고 하는 거는 뭐 있어요? 돈을 갖다가 많이 갖고 있다. 다시 말하면 자기의 영역과 이 인성이라는 얘기 같은 경우는 인성으로 뭉친 여자다 그러면 똘똘한 여자다 이렇게 얘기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똘똘한 여자인데 진해 귀문 그러면 항상 가까이 가도 멀고 이러지도 못하고 사는데 이게 축이 어디로 들어가요? 진 속에 들어가서 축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알기도 아마 어렸을 때부터 알고 지내다가 이렇게 만나서 아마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해로 들어왔는데 을에서 보면 여기 시는 뭐 있어요? 경진시예요. 여기서 경을 만나는데 을경합이 되는데 이 경은 허투입니다. 다시 말하면 명예나 명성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명예와 명성이 여기서 합쳐서 들어오지만 명예와 명성이니까 뭐있어요? 관을 찾다 안 찾다? 관을 갖다 여기서 차고 들어왔는데 이것은 명예와 명성을 얻는 거니까 이어간다는 뜻은 아니겠죠. 그죠? 그러니까 명예와 이것이 이어진다 그러면 여기에 신이라든가 이런 게 들어와야 됐다거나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신이 안 들어오고 이것은 허투했기 때문에 명예와 명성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공부해서 벌써 편관고를 깔았기 때문에 이것은 뭐다? 편관고를 깔았기 때문에 벌써 자기의 뜻이 어렸을 때부터 자기의 뜻을 확고히 다졌다. 그래서 이 편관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법무부 장관도 법무부 장관 쪽으로 갈 수 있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한번 용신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용신에서 보면 이것은 을이라는 것이 어떻게 있어요? 자기의 뿌리가 될 만한 것이 여기 해에도 뿌리가 있고요. 진에도 뿌리가 있고 여기도 뿌리가 다 있어요. 이쪽도 뿌리니까 이쪽도 내 몸에 가 있고 여기도 내 몸에 가 있고 여기도 내 몸에 가 있는 거예요. 진의 귀문이니까 아마 한번 보세요. 진의 귀문이니까 눈치도 아마 잘 살필 겁니다. 이 귀문 있는 사람은요, 상대방의 눈치를 굉장히 잘 살피고요. 남을 조금 뭐라 그럴까? 내려까는 성질도 있습니다. 이게 진의 귀문은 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눈 같은 경우도 약간 그런 경우도 있고요. 용신으로 보면 을이 약하기 때문에 뭐가 용신이다? 수가 용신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적포 용신으로 보겠습니다. 적포 용신으로 보면 여기도 음, 여기도 음, 다 음입니다. 뭐만 양이에요? 병이. 병을 잡아들일 수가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병을 잡아들일 수 없으니까 여기서는 뭐다? 여기서는 음이 용신이에요. 음이. 그러니까 음이 더 많아야 더 좋은 건데 이 병을 잡는 운이 이 사람한테 굉장히 좋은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병을 잡는 운인데 여기서 용신을 뭐로 본다? 금수로 본다.
자, 적보무제에서 용신을 봤는데 대운 한번 보겠습니다. 을하고 묘가, 을묘가 어떻게 했어요? 일찍 왔어요. 을하고 을에서 묘는, 을묘는 자기의 비겁인데 이것은 친구도 되고 형제도 되는 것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 이것도 뭐 신음살 그래갖고 평생 가져가는 거 이런 부분에 여기에 부분에 아마 조금 약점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근데 갑인입니다. 갑인은, 이는 갑은 관청도 돼요. 갑은 관청도 되고 인은 어디서 인도 관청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관청에 들어가려고 하는 그 뜻이 어떻게 있어요? 합으로, 인의 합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아마 노력 많이 했을 겁니다. 여기서는 조금 뭐 있어요? 을묘기 때문에 해묘 이렇게 들어가서 묘진천이고 그래서 해묘하게 되기 때문에 조금 뭐라 그럴까 발발거리고 놀았을 거고 여기서는 뜻을 아마 갖췄을 겁니다. 그럼 계축 한번 보겠습니다. 계축 21대운에 계, 그러면 용신에서 대운 용신에서 이거는 <clears throat> 신약 신강으로 보는 용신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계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계가 뭐 있어요? 진월에 해가 떠서 어디서 물을 뿌려주니까 자라는 운이기 때문에 예, 좋습니다. 이거는 등락이가 해갖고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도 굉장히 신분이 굉장히 상승됐을 거예요. 축. 그러면 축은 뭐 있어요? 요 축이 어떻게 되느냐? 이 대운에 이렇게 보면 해자축 그래갖고 축은 여기한테는 토예요. 그죠? 토는 다시 말하면 여기에 뭐 있어요? 안식구가 들어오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진의 귀문이 이렇기 때문에 해자축 무슨 운이 왔다? 합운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합운이 돼서 들어오는 운이기 때문에 요 대운에 뭐였다? 결혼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원래 진의 귀문이라든가 원래 충으로 엮였으면 합으로 풀어줘야 되고 합이 됐으면 충으로 풀어줘야 되는데 이거 귀문살 같은 경우는 귀문살이 이렇게 띠칸이 있고 여기서 띠칸이 있으면 여기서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운이 와줘야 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충으로 해서 합이 돼서 들어오는 운이 와줘야 이것이 결혼운입니다. 여기 그런데 다행히 뭐였다? 합으로 해서 들어왔다. 그래서 이 운에 이 여자가 이게 축이 이 사람한테는 뭐였다? 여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뭐였다? 여자가 어찌 있어요? 축인데 <clears throat> 축 속엔 신도 있습니다. 뭐 있어요? 축을 또 한번 비교하면 축을 뭐 물상 이거 비교할 필요 없이 그냥 복간으로 축계 신기 이렇게 하겠습니다.
신이니까 뭐다? 이쁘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출신은 보수이니까 이쁘다. 뭐다? 자존심 굉장히 강하다. 을한테 신은 뭐다? 편관이다. 그러니까 어디 있어? 관 속에 있는 집안에 있는 여자를 만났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또 있어 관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뭐도 된다? 임관도 됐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임자대운입니다. 임자대운도 뭐 있어요? 용신이 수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임자대운은 다시 말하면, 임자대운은 다시 여기서 보면 인성인데, 인성은 큰 조직체인데, 조직체가 뭐로 왔어요? 조직체가 크게 왔어요. 임재가. 그러니까 큰 조직체가 자기한테 들어왔다는 것은 큰 운을, 그러니까 자기 신분이 올라갔다는 얘기죠. 신분 상승이 되는 시기다. 근데 41세 대운의 신이에요. 뭐를 잡았어요? 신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 적포구조에서 이 병을 잡는 게 뭐다? 큰 저건데, 여기서 신이 잡았으니까 어디서 이 운에 41세 이 대운에 아마 높이 승진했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때 아마 41세 대운에 여기서 금과 수가 이것이 다 용신운이고요. 이것도 용신운입니다. 아주 좋은 운이 이렇게 딱 그냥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특출 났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해가 왔으니까 진해 귀문 들어오고 똑같이 이것이 해자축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아마 이때 41세부터 이때 신분이 상승이 됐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지금 51세 요 경입니다. 이 경이 움직였어요. 다시 말하면 명예와, 다시 말하면 이것은 정관인데, 그러니까 명예와 관을 찾는 운이 51세에 들어왔다. 그러니까 이 경에서 관인데 명예와 명성이 들어왔는데, 만약에 내년 24년도에 24년도는 갑진년입니다. 갑진년이고요. 여기서 뭐가 들어왔어요? 이때는 신해 이렇게 여기서 술 이렇게 들어오는데 아직 여기까지는 안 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진까지만 갑진에서 보면 을에서 갑은 어떻게 됐어요? 등락계력하고 또 신분 상승이 오는 운입니다. 그러니까 뭐 누구를 이용해서, 타인들을 이용해서, 다시 말하면 자기와 경쟁하는 사람들을 이용해서 뭐했다? 다시 한번 또 뭐해서 신분 상승 운이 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전반기에는 반드시 뭐해서 신분 상승 운이 뭐 할 거고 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요. 이 진대운이니까 진대운은 이렇게 뭐 있어요? 이것을 다 뭐 있어요? 가두는 조직체를 가두는 운이에요. 조직체를 가둬서 뭐 했어? 신분 상승 올 수 있는 운이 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어떤 분은 뭐 이렇게 여기서 경을 다 버려놓는데 이 15자국 구석이나 사주풀이에 큰일 납니다, 이거. 그러니까 사주도 <laughs> 뭐 이렇게 해보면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것을 그래서 2024년도에는 신에서는 신분 상승이고 조직체를 자기가 묶는 운이라고 이렇게 보고 그 이상까지는 얘기는 더 못하겠습니다. 하면 또 좋을 일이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만 하고요. 그래서 용신운은 수고요. 여기서 금수인데 가장 좋은 거는 뭐였어요? 병을 갖다가 뭐예요? 이 잡는다는 것은요, 죽인다는 이는 통제가 아니라 관리 통제할 수 있다는 운입니다. 그러니까 이 병을 갖다 뭐했다? 관리 통제할 수 있는 운이 뭐있어? 신에서 왔었다. 이 경은 이 병을 갖다 관리 통제할 수 있는 운은 아니기 때문에 요 41세부터 49세 운보다는 요 경술대운이 조금 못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이 진을 진해, 진해, 기문해 이것은 묶여있는 것은 관리 통제인데 진술 깨지면 다 투간돼서 거기에 대한 내용들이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되면 거기에 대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문서에 관한 것도 다 모른다? 그때는 투간이 된다, 다 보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은 안 보일 수 있지만, 그러니까 묶는 운과 깨는 운과 이런 것이 다릅니다. 하나만 있을 때는 묶여있는 게 좋지만 깨지는 운은 다 뭐한다? 세상에 밝혀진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한동훈 사주는 내년 운은 신분 상승의 조직체를 뭐하다? 거두는 운이다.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